오늘 국민의힘에서 민중기 특검을 서울중앙지검에, 중앙지검에 고발했습니다. 지금 공소시효를 문제 삼고 있지만 공소시효는 절대 지나지 않았습니다. 거래정지 되기 전에 두 시간 동안에 거래된 금액만 이백육십억 원입니다. 피해 금액이 오십억 원이 넘으면 공소시효는 십오 년입니다. 두 시간 동안 이백육십억 원이 거래됐다면 그때 거래한 사람들은 우리는 공범으로 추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. 피해 금액은 오십억을 훨씬 넘습니다. 그리고 회사의 대표가 기소돼서 재판받는 동안 이 년 사 개월이 흘렀습니다. 그 기간 동안에는 공소시효가 정지됩니다. 이천십 년 삼월달 상장 폐지가 됐다 하더라도 아직 이 년 가까이 공소시효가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민중기는 이 주식을 고위 법관일 때 받은 것입니다. 사업하는 친구로부터 받은 것입니다. 뇌물입니다. 그 이득만 하더라도 일억 원이 넘습니다. 특가법에 의하면 수뢰액이 일억 원 이상이면 무기 또는 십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도록 돼 있고 이 또한 공소시효가 십오 년입니다. 뇌물을 지급한 사람이 역시 마찬가지로 기소돼서 재판받는데 이 년 사 개월이 흘렀습니다. 이 사건은 어느 모노 보나 아직 공소시효가 남아 있습니다. 공소시효를 운운하면서 이 사건을 땅에 묻으려는 시도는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. 국민들께서 지켜보실 것입니다. 민중기 특검 반드시 구속하고 국민들 앞에서 마땅한 죄값을 받을 수 있도록 검찰에서 철저하게 수사해야 할 것입니다.